370페이지 6장 19절로 24절까지 보겠습니다. 370페이지. 기드온이 가서 염소 새끼 하나를 준비하고 가루 한 에바로 무교병을 만들고 고기를 소쿠리에 담고 국을 양푼에 담아 상수리 나무 아래 그에게로 가져다가 드리매 하나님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고기와 무교병을 가져다가 이 바위 위에 놓고 국을 부으라 하니 기드온이 그대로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잡은 지팡이 끝을 내밀어 고기와 무교병에 대니 불이 바위에서 나와 고기와 무교병을 살랐고 여호와의 사자는 떠나서 보이지 아니한지라. 기드온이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 알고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내가 여호와의 사자를 대면하여 보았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기드온이 여호와를 위하여 거기서 단을 쌓고 그것을 여호와 살롬이라 하였더라. 그것이 오늘까지 아비에셀 사람에게 속한 오브라에 있더라. 아멘. <clears throat> 15절 말씀에 보니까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14절부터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너희 힘으로 이스라엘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하시니라. 그러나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작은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이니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니 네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 치듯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옆에 있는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십시다. 예수는 그리스도, 난 하나님의 자녀. 문제 끝. 괜찮아요. 여러분들이 어떤 문제가 와도 괜찮습니다. 왜 그러냐? 여러분들이 인생의 주인이 바뀌었습니다. 아멘.
오늘 사사기 6장 19절로 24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 살롬의 축복, 여호와 살롬의 축복. 성경에는 여호와 살롬, 그 다음에 여호와 이레, 여호와 리시, 여호와 라파, 여호와 삼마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근데 여호와 살롬이란 말은 하나님의 평화, 하나님의 평화, 그렇게 또 이야기할 수 있고, 평강, 막 이런 또 안녕, 이런 말을 갖고 있습니다. 여호와 이레는 하나님이 준비하신 하나님, 여호와 삼마는 여호와는 존경스럽고 또 위대하다 이런 말이고, 여호와 리시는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 여호와 라파는 우리에게 치료를 주신 하나님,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기드온이 여호와를 위하여 거기서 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살롬이라 하였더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이 말씀은 기드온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미디안에게 포로돼 가지고 어려워요. 어려운 상태에 있습니다. 미디안 손에서 구원하라는 명령을 하나님이 합니다. 그러니까는 기드온이 뭐라고 대답하냐면은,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할 수 있사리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서 제일 작은 자입니다. 그렇게 대답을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네가 미디안 사람을 치기를 한 사람 치듯 하리라. 그렇게 이제 하나님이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니까는 기드온이 상수리나무 밑에서 염소를 잡아가지고 단을 쌓고 난 다음에 여호와 살롬 그렇게 말을 했어요. 첫 번째로 여호와 살롬에 대한 말씀의 뜻과 시대적인 배경을 말한다면은, 여호와를 위하여 오늘 24절을 보니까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고 이름을 여호와 살롬이라 하였더라.
여호와의 살롬의 원어의 뜻은 평화의 주 여호와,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이 평화라는 말과 평강이라는 말, 이런 말이 몇 번 나오냐면 400번 나옵니다. 그런데 이 평화라는 말은 아주 귀한 용어로 쓰였어요. 아주 핵심적인 용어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욥기서 22장 21절에는 뭐라고 말했냐면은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그러니까 하나님과 관계에서 우리가 이상해지면은 절대 우리 하나님의 자녀는 복이 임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창세기 15장 15절에는 아브라함을 향해서 말하기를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갈 것이다. 그렇게 말했어요. 뿐만 아니라 창세기 43장 27절에는 안녕을 갖다가 살롬으로 말했어요. 28절에 평안도 살롬으로 이야기하고, 사무엘하 18장 18절로 29절에도 평강을 갖다가 살롬이라고 말했어요. 또 다른 말로 잘 있음, 이것도 살롬으로 말했고, 시편 35편 27절에는 형통을 말할 때도 살롬으로 말했어요. 아가서 8장 10절에는 그 화평을 말할 때도 살롬을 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살롬이란 말이 아주 귀중한 말입니다. 여호와 살롬, 이 말은 뭔 말입니까? 여호와는 평화의 구현자다. 평화의 조달자다. 평화의 공포자다. 평화의 완성자다. 평화의 약속자다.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평화는 어떤 것인가? 헬라 말로는 아네시스, 아네시스 그랬습니다. 살롬을 갖다 그렇게 말을 했는데, 이 아네시스로 헬라 말로 쓸 때는 정신적인 여유, 정신적인 자유, 정신적인 안정, 이걸 갖다가 아네시스 그랬습니다.
그리고 헬라말로 에이레네, 살롬을 그렇게 표현할 때는 뭐라고 해요? 마음의 기쁨. 마음의 기쁨을 표현할 때, 마음속에서 샘솟는 기쁨을 표현할 때에 에이레네. 근데 에이레네가 무슨 뜻이냐? 살롬이라니까요. 마음적인 기쁨, 정신적인 자유, 안정, 여유, 이걸 갖다가 아네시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신적으로 여유가 있고 자유가 있고 정신적으로 안정이 되어지고 마음의 기쁨이 있으면은요, 내가 재물이 없어도 행복합니다. 명예가 없어도 행복합니다. 권세가 없어도 행복합니다. 그런데 내가 정신적으로 자유가 없어. 정신적으로 안정이 없어요. 정신적으로 여유가 없고 마음의 기쁨이 없으면은 아무리 재물을 많이 가져도 불행합니다. 명예를 가져도 불행하고 권세를 가져도 불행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4장 27절에 뭐라고 말했냐면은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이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그래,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함을 우리가 갖고 살면은 다 이길 수 있어요. 어떤 문제가 와도 이길 수 있어요. 왜? 정신적으로 안정이 되어지고 정신적으로 여유가 있고 정신적으로 자유함을 느끼면서 마음에 기쁨이 있으니까 문제가 문제로 안 보여요. 그 다음에 또 히브리 말로 마노아흐, 마노아흐라는 말이 또 살롬으로 표현했는데 영혼의 안식을 말할 때 살롬으로 표현했어요. 영혼의 안식. 그러니까 영혼의 안식도 있으면서 정신적으로 자유가 있고 안정이 있고 여유가 있고 마음의 기쁨이 있는데 뭘 문제 되겠어요? 아무 문제가 없지요. 그래 근본적으로 영혼의 쉼과 자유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우리에게 문제가 오는 겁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평화를 갈망합니다. 행복을 갈망합니다. 그런데 영혼의 쉼이 없어요. 정신적으로 안정이 없고 자유가 없고 여유가 없습니다. 마음에 기쁨이 없으니까 뭔가 성취해야 되겠는데 그 성취해야만이 행복이 있는데 그래가지고는 남을 죽여가면서 자기가 성공하지 않습니다.
히브리서 10장 13절에는 뭐라고 말했냐? 히브리어로 토부를 또 살롬으로 말했는데 평안, 행복, 평안의 평화, 그리고 행복을 의미했어요. 이사야서 66장 11절 12절에 보니까는 하나님의 평화가 우리 생활 속에 현실적으로 도움을 주는 것을 갖다가 살롬 그랬어요. 이 살롬이란 말이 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만나면 살롬 그렇게 인사를 하지요. 그래서 교회도 평강교회가 많은 이유가 뭡니까? 살롬교회라 이 말입니다. 살롬교회. 그러니까 교회에 들어와가지고 예배 드리면서 마음이 편안해야 됩니다. 생활 가운데 문제가 있어도 마음이 편안해야 됩니다. 누가 제일 좋은 사역자냐면은 그 사람을 만났더니 내가 마음이 편안해. 그러면요, 그 사역자가 좋은 사역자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여호와 살롬의 하나님의 평강을 어떻게 받을 수가 있냐 이 말이요. 어떻게 받을 수 있는가? 하나님의 평강을 내가 받아야 되겠는데, 하나님의 평강을 내가 받아가지고 영혼은 안식이 되어지고 정신적으로 안정이 되어지고 여유가 있고 그러면서 자유가 있고 마음에는 기쁨이 있어야 되겠는데, 그러면 하나님의 평강을 어떻게 받을 수가 있냐? 누가복음 1장 28절에 보니까 은혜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그랬습니다. 헬라말로 은혜가 뭐예요? 카리스. 헬라말로 평안은 카이레 그런 뜻인데, 그래서 은혜가 있는 곳에 뭐가 있어요? 평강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곳에 평강이 있는 거예요. 로마서 1장 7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입은 성도로 부르심을 입은 모든 자에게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렇게 말했어요. 뿐만 아니라 감사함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의 평강을 준다 그랬어요. 빌립보서 4장 6절로 7절에 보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여기서 감사를 갖다가 뭐라고 말했냐면은 평강의 하나님이 그렇게 말했어요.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헬라 말로는 메타 유카리스티아 그렇게 말을 했어요. 평강의 하나님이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켜줘야만이 마음의 기쁨이 일어나지요. 베드로후서 1장 2절에는 뭐라고 말했냐면은 범사에 감사하여 항상 기도에 힘쓰는 생활을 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범사에 감사하면서 나가는 사람에게 평강을 주시고 은혜 받은 사람에게 평강을 주시고 심지어는 뭐라고 말했냐면요. 시편 94편 12절로 13절은 아주 중요합니다. 주의 법으로 교훈하심을 받은 자가 복이 있나니 이런 자에게는 환난의 날을 피하게 하사 악인을 위하여 구덩이를 팔 때까지 하나님이 평안을 주시리이다 그랬어요. 그리고 악인이 멸망될 때까지 우리에게 평강을 주신다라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또 뭐라고 말해요? 주의 법을 갖다가 토라 그렇게 말을 하지요. 교훈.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갖다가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환난을 피하게 해준다고 그랬어요. 환난이 뭔지 알아요? 문제가 커지면 고난이요. 고난이 더 커지면 환난입니다. 그런데 그 환난을 피하게 하사 악인을 위하여 구덩이를 팔 때까지 우리에게 평안을 주신다 그랬어요. 그래 문제들 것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어떤 문제가 와도 상관이 없게끔 만들어버린다 그랬어요. 그래서 시편에 뭐라고 말했냐면은 119편 165절에 보니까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저희에게 장애물이 없으리로다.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데 장애물이 많잖아요. 그런데 그 장애물을 하나님이 없애버린다 그랬어요. 뭘로 없앤다 그랬어요? 큰 평안함으로. 큰 평안함으로 장애물을 없애버린다 그랬어요. 여호와 살롬으로. 문제가 왔는데 막 가슴이 두근두근 두근 두근하고 막 저 발걸음이 종종걸음이 되어지고 막 저녁에 잠을 못 자고 막 이거 아니요. 하나님이 진짜 우리에게 평강을 주면은 문제가 문제로 안 보인다니까요.
지난주에도 이야기했지만은 손양원 목사 같은 경우는 두 명을 죽인 원수를 갖다가 도대체 어떻게 사랑하겠어요? 두 명을 죽였는데, 자기 아들을 반란군들이 두 명을 죽였는데, 그런데 하나님 저 원수를 사랑하게 해주시고 그러는데 하나님이 사랑을 줘버렸어. 근데 그걸 주고 아들로 삼아버렸어요. 그래갖고 나중에 목사님으로 키웠다니까요. 하나님의 평강이 이처럼 중요합니다. 그래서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 이 말은 뭔 말이냐면은 히브리 말로 네오하베 토라데카 그런 말인데, 이런 사람에게, 주의 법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큰 평안함을 주시리니 장애물이 없으리로다. 뿐만 아니라 이 살롬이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이사야서 26장 3절에 보니까 심지가 견고한 자, 심지가 견고한 자를 갖다가 말을 했어요. 마음이 견고한 자, 다른 말로 평강을 누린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가 주를 의뢰하며, 마음이 견고하여 하나님을 의뢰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평강을 주신다 그랬어요. 이런 이 마음이 됐다가 저 마음이 됐다가 왔다리 갔다리 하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심지가 견고해가지고 흔들리지 아니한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그랬어요. 광야에서 전투를 하는데 아말렉이라는 나라가 엄청 힘이 셉니다. 그래서 모세가 손을 들고 기도를 해서 손을 들고 하나님 이스라엘 나라가 아말렉을 이기게 해주세요. 그래갖고 손을 들고 기도를 하는데 너무 힘들어요. 그래갖고 손이 이렇게 내려와. 내려오니까 산에서 보니까 아론과 훌이 딱 보니까 모세가 손이 내려가면 갑자기 아말렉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이겨. 모세가 손이 올라가면은 이스라엘을 이기고. 이걸 보고 아론은 모세의 형입니다. 훌은 누구냐? 모세의 누나 미리암의 남편, 그 매형입니다. 매형하고 자기 형이 딱 이 모습을 보다가 돌을 가져갖고 갖다 놓고 모세 보고 앉으라 해가지고 자기들이 손을 들고 있었어요. 모세의 손을 들고 있었는데 모세의 손이 하루 종일 안 내려가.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아말렉을 이겼더라 그랬어요.
이런 사실을 누가 봤냐? 여호수아가 봤지요. 그런데 모세가 느보산에 죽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모세와 함께 했던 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겠다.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그래가지고 이 여호수아가 강하고 담대함으로 이제 제일 큰 장애물이 뭐냐? 요단강입니다. 요단강에 딱 도착했는데 요단강이 갈라져야만이 갈 것인데 제사장들을 보고 딱 세워갖고 제사장들이 먼저 앞장서라 그랬어요. 그런데 제사장들이 발이 물에 딱 닿는 순간 흐르던 물이 갑자기 안 흘러불어요. 그래갖고 과감하게 건널 수가 있었죠. 여리고성도 마찬가지고 31명의 왕과 7족속도 다 그런 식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담대함으로 막 그냥 여호수아가 정신적으로 안정이 돼 있고 여유가 있고 자유함을 갖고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신 기쁨이 있고 그러니까 영혼의 힘이 있고 그러니까 어떤 문제 앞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더니 아모리 전투에서는 태양아 머물러라 그랬다니까요. 그래서 태양이 머물러 부르고 심지가 견고한 자는 완전히 승리하게 되겠습니다. 우리 마음에 심지가 견고하지 않으면은 어떤 사람이 되냐? 비겁한 사람이 됩니다. 비겁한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영혼에 안정이 없는 사람, 힘이 없는 사람, 정신적으로 안정이 안 되고 정신적으로 여유가 없고 정신적인 자유가 없고 마음에 기쁨이 없는 사람, 이런 사람은 큰 일을 할 수가 없어요. 절대로 큰 일을 할 수 없어요. 큰 일을 맡겨줘도 못합니다. 그런데 큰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영혼의 안식이 있고 정신적으로 자유함이 있고 안정이 있고 그 다음에 여유가 있고 마음에 기쁨이 있는 사람은 큰 일을 맡겨줘도 할 수 있어요. 제가 이제 순천 촌놈이 지방신학교에서 공부하다가 서울로 올라가고 공부를 하는데 신학교 2학년 때 내가 강남 지역에 전도사를 갔는데 담임 목사님이 뭐라고 말하냐면은 순천 촌놈이 강남에서 전도사 할 수 있겠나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내가 내 말이 완전 사투리고 자기가 봤을 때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인단 말이죠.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하나님이 역사하면 되지요. 그러니까 아, 여러분 봐라. 믿음이 있네. <laughs> 그러더라고. 한번 해봐. 그러더라고요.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하나님이 역사하면 가능한지 믿으시길 바랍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여호와 살롬은 평화의 주 여호와라는 뜻인데 그의 백성에게 평화를 주시는 분을 의미합니다. 평화는 삼위 하나님의 특권입니다. 이 평화를 누리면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려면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하고 감사함으로 기도해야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교훈으로 받고 심지가 견고하여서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면은 영혼의 안식과 정신적인 자유와 마음의 기쁨으로 우리는 승리하게 된 줄 믿습니다. 이런 여호와의 살롬의 축복이 이번 한 주간에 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 마음이 평안하다. 어떤 일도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내 마음이 심지가 견고하지 못해가지고 내 마음에 비겁한 사람이 되어지면은 작은 일도 할 수가 없습니다. 영혼에 쉼이 없고 정신적으로 안정이 없고 마음에 기쁨이 없으면은 무슨 일을 맡겨줘도 두려움이 앞서게 됩니다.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네가 어디를 가든지 너와 함께함이니라. 강하고 담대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는 사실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강의 은혜를 주시면은 우리는 어떤 문제 속에서도 승리하게 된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한 주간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